자, 오늘 Reading Power 유형편 기본 유닛 2 Practice 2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Let's face it, for most people, giving a presentation is going to be stressful experience. 자, 뭐 하자? 사실을 직시해 보자. 누구들에게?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뭐 하는 거, 발표를 한다는 것이 뭐다? 스트레스적인 경험이 될 것이라는 것을. 자, 그래서 잠깐만. 자, 주어는 giving, 동명사 주어겠지? 그래서 단수 is, 동사 체크. Giving a presentation is a performance. 뭐 하는 것은, 발표를 하는 것은 마찬가지로 동명사 주어 뭐다? 공연입니다. A show, an act, a drama. 뭐자? 쇼이고 연기이고 그리고 연극이다. 공연이라고 했으니까. The presenter is on display to the whole world as he or she bares all to reveal himself or herself to the audience. 자, 누구는 발표자는 그치 전시되는 것이다. 어디에게? 전 세계에. 뭐 할 때? 그가 또는 그녀가 뭐 할 때? 드러낼 때. 드러내다. 드러낼 때 무엇을? 모든 것을 드러낼 때 뭐 하기 위해서? 알리기 위해서. 무엇을 알리지? 그 자신 또는 그녀 자신을 청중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모든 것을 드러낼 때이다. 그치? 그때다. 자, the last thing you as a presenter need at this difficult time is anything that is going to get in the way of you giving your best performance. 자, 여기서 구조 한번 볼까? 지금 주어는 그렇지, the last thing이 될 것이고요. 그치? 그럼 동사는 저 뒤에 있네, is죠. 그치? 자, 그리고 you가 누구니? 자, 너 equal 지금 삽입이야, 동격. 자, 너 누구? 발표자로서 너, 주어지. 그러고 동사 왔고. 자, 그러면 요 뒤에 지금 목관대 생략되어 있는 구조예요. 관대, 목적, 생략 구조야. 그치? 자, 그럼 봐. 이 중요한, 이 어려운 시기에, 그치? 발표자로서 네가 필요한 제일 마지막 것, 이게 무슨 말이니? 자, 그러면 필요하지 않는 것이야. 필요한 제일 마지막 것이라고 했으니까는 필요하지 않는 것, 안 필요한 것은 anything, 모든 것이다 해서 뒤에서 봐봐. 그렇지. 지금 요렇게 꾸며주고 있는 거지. 어떤 모든 것이니 하고 얘도 얘는 관대고요. 뒤에 주어 없으니까 주격. 자, 그리고 get in the way of 뜻이 뭐지? 어치, 방해하다라는 말이야.
그럼 방 어떤 모든 것? 네가 뭐 하는데 최고의 공연을 하는데 방해되는 모든 것이다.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럼 뒤에서 giving은 그치? Of의 전치사의 목적어니까 그치? giving이 전치사의 목적어. 목적어 자리니까 얘는 동명사 되겠죠. 그치? 자, 동명사 바로 앞에 있는 소유격과 또는 목적격 플러스 동명사 구조지. 자, 그러면 얘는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지. 그니? 자, 그럼 다시 해석 다시 해볼까? 자, 발표자로서 네가 이 어려운 시기에 필요하지 않는 것은 모든 것인데 그 모든 것이 무엇이냐면 네가 최고의 공연을 할 때 방해되는 모든 것이다. 이런 구조. 됐니? 자, 요거 관계대명사 체크하고요. 주어, 동사 체크하고요. 그 다음에 동명사 있고 동명사의 목적어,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까지 파악됐죠? Next. You don't really want any distractions right now. 자, 너는 정말 필요로 하지 않아. 어떠한 방해도 지금 당장. 그럼 지금 이 방해, distraction이라는 말이 아까 위에 같은 말로 있었지. 뭐죠? Distraction 있고 앞 페이지에. 그렇지. 뭐야? Get in the way of. 방해. 같은 말이겠지. Next. 자, you want to remove from your environment any obstacles or dangers that are not strictly needed. 자, 너는 뭐 하지 않아? 필요로 하지 않아. 필요하지. 무엇을 제거하는 것을 필요한다. 어디에서? 당신의 환경에서부터 어떠한 장애나 위험 요소. 어떤 장애나 위험 요소? 그렇지. Strictly needed. 뭐 하지 않는? 전혀 필요가 없는. 그래서 지금 that부터 needed까지가 지금 선행사, 그치? Obstacles and dangers 이렇게 꾸몄지. 그치? 그리고 관대 주어 자리 없으니까 얘는 관대 주격이 되겠지. 자, 그럼 봐라. 다시 할게. 너는 제거하기를 원해. 당신의 환경으로부터 무엇을? 방해나 위험이 되는 요소. 그 방해랑 위험이라는 것은 뭐 전혀 필요하지 않는. 그치? 자, 그래서 지금 요 문장이 주제문이에요. 당신은 최고의 공연을 할 때 전혀 필요하지 않는 어떤 것을 없애길 원해. 이런 말이야. 자, with this in mind, this is a list of things which you can safely leave behind on your desk or in your bag when you're called to the podium. 자, within this mind 한번 줄 한번 꺼볼게요. 일단은 뜻이 뭐지? 염두에 두면 자, 이것을 염두에 두면, 자, 무엇이, 이것이 뭐다? 목록이다. 그 물건들의 목록이다. 어떤 거? 그치? 요렇게 되는 거지. 네가 안전하게 놔둘 수 있는 어디에? 네 책상이나 네 가방에 안전하게 놔둘 수 있는 그 목록들인데 뭐 할 때? 네가 are called 될 때, 불릴 때. 네가 부르는 게 아니야. 불릴 때야. be p.p. 수동태야. 자, 어디로? 강당으로 불릴 때 네 책상이나 네 가방에 안전하게 둬야 될 목록들 해가지고 a list of things가 뭐지? 그치, 그 목록이라는 게 your mobile phone, 너의 폰이나 watch나 pens나 keys나 and coin들이다. 요런 거 놔두고 나가라. 요런 말이 되겠지. 자, 그러면은 선생님 with this in mind 줄을 한번 껐는데 얘들아, with 분사구문 혹시 기억납니까? With 분사구문. 부대 상황이라고 하지. 동시 상황이라는 말이야. 뜻이 뭐지? 지 뭐뭐 한 채로, 뭐뭐 하면서. 어떻게 생겼지? 여기다 쓸까? 자, with 플러스, 그치, 명사나 또는 대명사 나오고요. 그 다음에 ing 온다는 것은, 그치, 명사 대명사의 관계가 능동이죠. 그니? 자, 1번 구조. 자, 2번 with 플러스 명사 또는 대명사 나오고요. 이번에는 과거 분사 pp의 형태가 나왔다. 그럼 얘 둘의 관계가, 그치, 수동의 관계. 그니? 그리고 신체 부위라면 pp야. 예를 들어서 with his arms folded. 뭐 한 채로? 팔짱 킨 채로. 자, 팔이 스스로 접는 건 아니야. 뇌의 명령을 받은 그런 상태니까 수동관계, 팔짱 낀 채로 이런 말. 자, 그런데 지금 여기는 ing도 아니고 pp도 아니고 in mind라고 되어 있지. 전치사구지. 그럼 세 번째 3 여기다 쓸게요. With 플러스 명사, 대명사 나오고, 그치? 그 다음에 올 수 있는 형태가 형용사구나. 형용사나 형용사 더하기 다른 단어가 온다는 말이야. 또는 전치사구 이런 형태로. 이래서 뭐 한 채로? 염두한 채로, 염두에 두면 해가지고 지금 전치사구의 형태가 나온 형태입니다. 됐나요? 자, 그래서 주제문은 너는 너의 환경에서 방해가 뭐 할 때, 발표할 때 방해가 되는 것을 그냥 다 놔두고 나가라. 이게 주제문이 될 것입니다. 됐죠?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게요.